유기동물 구호단체 팅커벨 프로젝트가 운영하는 입양센터에 왔습니다. 서울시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이곳에는 현재 유기견 15마리, 고양이 6마리 등 총 21마리가 지내고 있습니다. 구조된 고양이들이 지내는 보금자리입니다.
지금 제가 만지고 있는 이 아이는 이름이 나비예요. 보통 고양이들에게 많이 붙이는 이름이죠. 이 나비는 2년 전에 충남 태안 거기서 애가 길거리에 쓰러져 있었어요. 다쳐가지고. 근데 그 태안에 사는 우리 팅커벨 프로젝트 회원이 이 아이를 데리고 이제 동물병원으로 데리고 가서 치료를 하고 난 다음에 그 상태에서 길로 다시 돌려보내면은 다시 적응해가지고 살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저희한테 도움을 요청해서 저희가 재작년에 이 아이를 데리고 왔죠. 그래서 지금 입양센터에서 지내고 있는데 이 아이가 성격이 굉장히 묻어내요. 묻어나고 다른 아이들이랑 잘 지내요. 그 나비 바로 앞에 있는 아이는 꼬미라고, 얘는 이제 한 살 반 정도 됐는데, 꼬미는 어떤 사연에 있는 아이냐면은 어떤 사이코가 이 꼬미가 한 1개월 조금 넘었을 정도의 새끼 때 일산에 있는 한적한 그 외곽 도로에 새끼 고양이들 이제 1개월 간 넘은 애들을 도로에 차례대로 한 10m 간격으로 이렇게 세워놓고 4마리를 그렇게 세웠는데 3마리가 차에 치여서 죽은 거예요. 그리고 얘 하나만 남은 거야, 꼬미. 그때 저희한테 왔을 때 아주 조금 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우리 일산에 사는 우리 회원이 가다가 우연히 발견하고 얘를 바로 이렇게 구했어요. 구해가지고 저희 팅커벨에 도움을 요청을 해서 그때부터 저희가 입양센터에서 돌보고 있는 아이입니다. 근데 지금 이 나비랑 꼬미가 사이가 무척 좋아요. 그래서 서로 막 이렇게 그루밍 해주고 그러네요.
아, 둘 다 그 암컷인가요?
예, 언니. 얘가 언니고 꼬미가 동생.
이 아이들은 건강이나 이런 거에 별 이제 크게 문제가 없는 거죠.
우리는 유기동물들을 구조를 하게 되면은 제일 처음에 동물병원부터 갑니다. 병원에 가가지고 혹시 범백은 있는지, 칼리시 바이러스 있는지, 구내염이나 뭐 이런 건 있는지 다 검사를 합니다. 여기 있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5차 예방접종까지 다 되는 애들이에요. 그리고 제 옆에 이 슬그머니 온 아이는 이름이 짱입니다. 얘는 지금 추정 나이가 16살 정도 돼요. 저희가 이 짱이 를 계기로 해가지고 이 입양센터에 고양이 방이 생긴 거예요. 우리가 2013년에 팅커벨 프로젝트 설립하고 1년 동안은 유기견들만 구조했었어요. 그분들 중에서 길고양이들을 좀 돌보고 하는 캣맘 분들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우리 팅커벨 프로젝트에서도 고양이도 좀 구조했으면 좋겠다라고 저희 요청이 들어왔어요. 그래서 우리가 입양센터를 설립을 하면서 이 고양이 방을 따로 만들었죠. 설립한 첫날에 입소한 아이가 이 짱이에요. 이 짱이는 어떤 사연의 아이냐면 서울시 중구 신당동의 한 골목에 쓰러져가지고 <laughs> 죽어가고 있던 아이였어요. 그때 구내염도 상당히 심했었고, 우리 신당동에 사는 우리 회원이 보고 병원에 가가지고 치료를 좀 했는데 어디 얘를 돌볼 데가 없었던 거예요. 짱이는 여기서 지금 2014년 3월에 우리가 입양센터를 설립을 했으니까는 지금 6년 6개월을 이 입양센터에서 생활했으니까 여기가 집이에요. 그래서 지금 추정 나이는 한 16살 정도 되고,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짱이는 우리 간사님들의 정성으로 살고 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. 매일같이 저희가 수액 맞추고. 그 아이는 이름이 메시예요. 메시인데 어떤 사연의 아이냐면은 강화도에 가면 보문사라고, 석모도에 보문사라는 절이 있습니다. 그 보문사 들어가는 입구 바로 옆에서 얘가 쓰러져 가지고 애가 못 움직이고 있었어요. 보시다시피 눈도 좀 닫혀 있죠. 그때는 상처가 더 심했었어요. 회원이 보고 얘를 구해와가지고 동물병원에서 치료를 한 거예요. 저희들한테 도움 요청을 해가지고 입양센터 고양이 방에 입소를 했는데 여기 온 지 지금 한 6개월 정도 됐어요.
지금 이제 다친 눈은 시력을 잃은 겁니까?
시력을 잃지는 않았어요. 6개월 동안에 나름대로 치료해 보려고 많이 애썼는데 저 상태에서 더 나아지진 않더라고요.
예, 이 아이는 혹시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?
예. <laughs> 이 아이는 이름이 루비입니다. 얘는 영등포 타임스퀘어 빌딩이 있거든요. 그 옆에 골목에서 이렇게 지내던 길고양이였어요. 근데 거기서 새끼를 낳고 지내는데 어떤 취객이 골목길에서 이 루비를 발로 걷어찬 거예요. 그대로 벽에 꽝 부딪혀가지고 골반뼈가 완전히 부서졌었어요. 그 상태에서 축 늘어져 있는 거를 어떤 우리 회원이 발견을 한 거죠. 급하게 이제 수술을 할 수 있는 2차 병원으로 데리고 갔어요. 두 번의 수술을 했어요. 그때 수술비하고 병원비만 한 500만 원 정도 들었어요. 네, 우리 회원들이 십시일반 모아서 수술비 500만 원을 다 감당을 하고, 그래서 치료를 다 끝내고 이제 여기 온 지가 지금 이제 얘 한 2개월 정도 됐어요. 아직도 걷는 게 조금 불편한데 점차 좋아지고 있어요.
아, 꼬리가 조금 잘렸네요.
학대받아서 잘린 건지 아니면 뭐 선천적으로 저런 건지 잘 정확히 모르겠어요.
이곳에서 서로를 의지하며 새 가족을 기다리는 냥이. 모진 학대로 상처를 입었지만 여전히 사람을 좋아하는 착한 아이들입니다. 이 아이들이 부디 좋은 가정에 입양돼 마음껏 사랑받으며 행복하게 지내길 바라봅니다.